아, 봄꽃이 만발합니다. 아, 벚꽃이 활짝 피어서 여의도 윤중로에는 이번 주말에 뭐 백이십만 명이 모일 것 같다, 뭐 이렇게 어, 뉴스에 보도를 하는 것 같은데요. 벚꽃보다 더 귀한 샤론의 꽃 예수, 우리 예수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남성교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는 순서가 있죠. 사도신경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또 교회, 성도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바들을 정리한 것이 사도신경이죠. 사도신경 가운데는 이런 내용이 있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 사도신경만 놓고 보면 예수님의 죽음의 책임이 오롯이 본디오 빌라도에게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하지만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가 들어가게 된 것은 그에게 예수님을 죽인 책임을 떠넘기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 우리 성경은, 아니 우리 사도신경은 에게로 번역을 했습니다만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라고 보는 것이 보다 정확합니다. 라틴어 사도신경도요, 서브라는 이, 어, 조사를 통해서 치세를 얘기를 하고요. 영문 사도신경도 언더라고 해서 이 본디오 빌라도가 다스릴 때라는 그런 의미를 전하고 있지요. 본디오 빌라도라는 실존 인물을 사도신경에 언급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 죽음, 부활, 승천, 재림에 이르는 모든 고백의 내용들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나타내려 한 것입니다. 이 본디오 빌라도가 사도신경에서 빠지면 그 예수님이 언제 태어났다는 거야? 예수님이 언제 죽었다는 거야? 특정할 수가 없잖아요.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 인물을 집어넣어서 예수님의 탄생 이하의 모든 일들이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디오 빌라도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들은 빌라도만이 아니죠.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전체 음모를 기획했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불과 나흘 전만 하더라도 호산나를 외치며 환호했지만 돌연 태도를 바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외쳤던 그 군중들, 무엇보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만 속량할 수밖에 없는 뼛속까지 죄인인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죽인 공범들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에 빌라도의 책임도 결코 적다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에 빌라도가 결정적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배신했다 하더라도, 아무리 치밀하게 기획했다 하더라도 이 빌라도가 이 재판장으로서의 총독으로서의 자기의 자리를 딱 잘 지키고 있었으면, 뭐 역사의 가정이라는 것은 없지만 만약 빌라도가 끝까지 예수님을 넘겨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죽음에 본인의 이름이 거론되는 그런 불명예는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이고 고난주간의 시작인데요. 오늘은 이 빌라도에서 잠, 빌라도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빌라도의 모습 속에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여전히 있기 때문이죠. 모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빌라도적 자아를 발견하고 회개하여서 우리의 고난주간을 더 뜻깊게 보내고 은혜롭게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빌라도의 잘못을 좀 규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빌라도는 무슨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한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알고도 행하지 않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지난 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가룟 유다가 대동해온 군사들에게 체포를 당하셨지요. 그들이 예수님을 먼저 끌고 간 곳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이었습니다. 거기서 재판이 열렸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했다고 신성 모독죄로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아 새벽이 되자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에게 넘겼습니다. 로마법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려고 했던 것이죠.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무에 달린 자는 다 저주를 받았다. 요 말씀 있는 것을 딱 생각해내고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함으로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로 죽었다라고 조작하려고 이렇게 로마법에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님을 넘긴 거예요. 빌라도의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었을까요? 십일 절에 보니 빌라도가 신문을 시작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냐? 어젯밤에 있었던 그 대제사장의 재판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런 신성 모독죄로 정죄되었는데, 이 빌라도에게 기소할 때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말을 살짝 바꿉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너무 종교적 색채가 강하니까 이 이방인인 이 빌라도에게 어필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했다라고 이렇게 정치범으로 기소 내용을 싹 바꾸어서 재판에 넘긴 거예요. 빌라도는 이 기소된 내용에 따라 예수님께 물은 것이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라고 인정하셨죠. 아, 그러자 옆에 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또 고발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니까 기회는 있더라 싶어가지고 막 여러 가지로 고발합니다. 우리 마태복음에는 어떤 내용으로 고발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보세요. 유대인은 왕이라잖아요. 자기 입으로. 거기다가 세금도 바치면 안 된다라고 그랬어요. 하면서 이렇게 막 옆에서 더 고발 내용을 추가하는 것이죠. 그렇게 고발이 빗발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러니 빌라도는 더 이상한 거예요. 통상 누가 이렇게 막 고발하고 너 죄 졌어 막 그러면은 그걸 방어하고, 그렇죠? 이렇게 그것을 반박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침묵하시니 빌라도는 기이히 여겼던 것이죠. 또 빌라도는 노련한 군인이고 정치인이잖아요. 지금 유대인들이 고발하면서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빗발치게 흔들어대고 있지만, 이 빌라도가 보기에 예수님께서 그런 로마 정부나 총독인 자신에게 위협적인 존재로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소 이면에 유대인들의 또 다른 속내가 있을 것이다 알아차렸던 것이죠. 하지만 뭐 빌라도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식 재판을 열어 기소하는 통에 입장이 곤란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잠시 고심하던 빌라도가 한 가지 묘책을 생각해냅니다. 명절에 특별 사면을 하는 전례에 따라서 바라바라 하는 자와 예수 중에 특별 사면 대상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십칠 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 예수냐? 우리나라의 삼일절 특사, 뭐 광복절 특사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로마도 명절 때가 되면 특별 사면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 특이한 것은 우리 특별 사면은 대통령이 혼자 결단하지만 어, 이 누구를 사면할지 백성들에게 선택 권한을 줬던 것 같아요.
바라바는 유명한 사람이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소개하고요. 마가와 누가는 바라바가 민란 중에 살인을 했다 이렇게 전하고요. 요한복음에서는 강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강도라는 것이 당시에 로마 정부의 무력으로 항쟁했던 사람들을 일컬었던 말이에요. 다른 문헌들 보면. 그러니까 바라바는 우리로 치면 뭐 독립투사 같은 그런 인물이었던 거예요. 특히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은요, 바라바라는 예수라고 이렇게 전해요. 지금 우리 성경에는 그 내용이 되어 있지 않는데 헬라어 성경에는 바라바 앞에 가로 열고 예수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은 여러분 성경 보시면 번호로 각주 표시를 하고 그 각주를 따라가면 뭐가 있나요? 다른 사본에는 예수라 하는 바라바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표기를 했죠. 그러니까 헬라어 성경에서는 본문에, 우리 성경에서는 각주 처리해서 밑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만, 이 바라바의 또 다른 이름이 예수였다는 거예요. 뭐 또 다른 이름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바라바였던 거예요. 흥미로운 것은 이 바라바는 바르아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빌라도가 택일하라고 하는 이 두 인물이 모두 아버지의 아들이요 예수인 셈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바는 무력 항쟁으로 유대인들을 해방시켜주겠다 이런 입장이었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비폭력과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으로 해방시켜주는 그런 유대인들은 지금 이 두 예수 중에 어떤 예수를 선택해야 하는가, 그 기로에 놓인 셈인 것이죠. 자, 빌라도가 이처럼 특별 사면 대상에 예수님을 포함시켜서 둘 중 하나를 택이라고 했던 그 이유를요, 십팔 절에는 이렇게 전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아, 빌라도가 알아차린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을 비롯한 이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이러는 거 지금 시기심 때문에 그러는 거다라고 알아챈 거예요. 그리고 빌라도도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예루살렘 입성 때 온 백성들이 환호했던 것을 다 기억하고 있잖아요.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종려주일에 예수님 입성한 것을 빌라도라고 모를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백성들의 호의가 여전히 많을 것이라고 <clears throat> 그렇게 짐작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세워서 예수님을 선택하게 되면 죄 없는 사람을 무리하게 정죄하는 것도 피할 수 있고, 또 바라바는 로마 입장에서 보면 아주 피곤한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계속 붙잡아 놓을 수도 있고 일석이조인 셈이 된 거죠. 이게 두 사람을 딱 내세워서 이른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했던 거예요. 자, 분명한 것은 빌라도는 예수님을 탁 보고 아무리 그들이 고발하고 기소하고 막 이렇게 뭐 분위기를 막 만들려고 하지만 예수님께 죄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특이한 일이 하나를 소개합니다. 십구 절이죠. 이게 빌라도가 재판을 한창 진행하려고 하는 가운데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저 옳은 사람, 예수님이겠죠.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습니다. 아이, 뜻밖의 전언인 거예요. 빌라도의 부인이 아마 간밤에 꿈을 꿨는데 어떤 꿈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과 관련된 꿈이었고 그것 때문에 무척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재판이 한창 진행 중인데, 아니 그 재판장이 재판 진행하는 게 보통 일입니까? 여러분 설교하는데 누가 이게 메시지 주는 건 굉장히 급한 일 때문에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재판이 한창 진행 차에 사람을 보내서 아, 그 예수님 건들지 마십시오. 그 일에 상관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전해주는 거예요. 성경시대의 꿈은 아, 그저 내가 그냥 꿈꿨다 이것이 아니고 때로는 하나님의 계시 수단이었잖아요. 아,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빌라도의 아내의 꿈을 통해서 이 빌라도가 옳은 재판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죠. 자기 스스로도 보기에 아, 무죄이고, 아, 또 아내가 이 꿈까지 꿨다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아서 아, 이 사람은 옳은 사람이다. 이렇게 확신이 더 굳게 섰게 됐던 것이죠. 이게 이상하죠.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빌라도와 그의 아내는 어떻게든지 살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죽이려고 하고 이방인은 살리려고 하는 참 웃지 못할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빌라도가 이처럼 아내의 메시지를 전달받고 있는 사이에 이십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요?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설득한 거예요.
자, 이들이 설득했다. 이 설득했다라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그 당시 무리들이 예수님에 대한 호의가 상당했던 것으로 보여요. 자칫 이 무리에게 선택하고자 한다면 예수님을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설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라고 설득했는지 나오진 않지만 그랬을 것으로 보여요. 봐, 너네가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는 저 사람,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저 사람, 지금 이방 총독 앞에서 무기력해 서 있지 않느냐. 묵묵부답으로 저렇게 아무 능력 없이 서 있지 않느냐. 이런 예수님의 침묵과 예수님의 모습을 막 부각시키시면서 가짜야, 이단에 불과해, 그렇게 선동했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그렇게 보면 또 그렇게 보이잖아요. 아니, 우리가 며칠 전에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이제 곧 구원을 주실 것처럼 이제 확 변화갈 것처럼 아, 이 사람에게 온통 기대를 했는데 저렇게 묶여가지고 초라하게 지금 재판이라 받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한편으로는 실망스러운 것이죠. 그리고 종종 실망은 분노로 바뀝니다. 빌라도가 돌아와서 결정사항을 묻자 유대인들은 지체 없이 바라바라고 얘기를 해요. 이십일 절에. 순식간에 특별 사면 대상이 바라바로 결정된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 입장에서는, 그죠? 빌라도의 잔머리가 좋게, 아주 보기 좋게 무산된 거죠. 그가 기획했던 거와는 달리 무죄한 자를 정죄해야 하고 붙잡아두고 싶었던 바라바는 놓아주게 생긴 거예요. 자기 꾀에 넘어간 것이죠. 자, 요는 그렇습니다. 이 재판의 모든 과정 가운데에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유대인들의 지금 이 기소가 터무니없다는 것도 잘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한 재판을 해야 하는 총독으로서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고 알고도 행하지 않는 비겁함을 보인 거예요. 예수님이 무죄라는 것을 뻔히 알고 이 기소 자체도 불법적인 것이라고 알았지만 그 역시 거기에 편승해서 불법 선고를 하고 만 것입니다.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 이런 빌라도의 모습 속에 우리 자신의 모습이 서려 있는 것이 우린 부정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알면서도 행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몰라서 뭐 그런 경우는 많지 않아요. 뻔히 알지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이렇게 해야 나에게 유익이 되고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건 알지만 다른 이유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고난주간을 맞고 있는데 우리가 빌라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돌아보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알고도 묵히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알고도 행하기를 주저하고 알고도 내려놓지 못한 것들은 무엇인가? 우리 예수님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반대예요. 알고도 행하시더라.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셨잖아요. 어젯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치열하게 기도하셨던 이유가 뭔가요? 이제 날이 밝으면 예수님께 몰아칠 그 육체적 고통과 영적 고통, 그 모든 고통이 다가올 것을 알지만 돌아서지 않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기를 바랬지만 결국 그 잔을 받아들이기를 선택하고 알고도 행하셨던 우리 예수님. 빌라도의 비겁함이 나의 비겁함은 아니었던가 우리 한번 돌아보면서 우린 예수님처럼 알고도 행하는 믿음, 이 올곧은 믿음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도의 두 번째 잘못을 지적해 보자면 정의보다는 이득을 따른 거예요. 자, 빌라도가 왜 이렇게 예수님의 무죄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비겁하게 예수님을 넘겨줬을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이십사 절에 전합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넘겨줬다라는 거예요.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일어나는 걸 보고, 좀 전에 자기가 잔머리 썼잖아요. 그런데 그 계책이 아무 성과가 없이 끝났다는 걸 알아요. 아무 이득도 없이 끝나고 지금 무리의 기세로 보아서는 이건 민란까지 번질 우려가 있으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하면서 예수님을 넘겨준 거예요. 그런데 사실 빌라도가 성격상 민란 같은 걸 두려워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아주 포악하기도 하고 냉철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실제로 이미 이전에 백성들의 민란을 무력으로 제압했던 그런 이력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압도적 무력을 갖고 있는 로마 군병들에게 뭐 유대인들이 민란을 일으키면 피곤은 하고 좀 골치는 아프겠지만 오히려 한번 혼내줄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는 것이죠. 빌라도가 두려워했던 것은 민란 그 자체가 아니라 민란으로 인해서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흔들리는 거예요. 로마는 식민지의 총독을 파견하면서도 피지배민들의 의견을 잘 들었어요. 총독에 대한 불만이 막 과도하다고 하면 총독의 책임을 묻기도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두려워한 게 바로 그것이었거든요.
특별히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 따르면 요한복음이 전하는 이 재판 과정을 보면 이 이스라엘 유대 사람들이 당신 이 사람을 풀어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우리 성경은 가이사의 충신이라고 번역했습니다만 친구라는 뜻이거든요. 가이사의 친구가 아닙니다. 이 가이사의 친구라는 것은 그저 황제하고 친한 사람 이런 뜻이 아니고 황제가 내린 공식 직함이에요. 가이사의 친구라는 그런 직함이 있었어요. 브루스 밀튼이라는 이 성경학자의 주장에 따르면 빌라도가 이 가이사의 친구라는 직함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당시 황제인 디베리우스 황제의 측근에 있었던 세자루스라는 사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아마 그건 뭐 권력적으로 정치적으로 힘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 사람이 이 빌라도를 후원해주고 빌라도를 지원해줘서 이렇게 황제의 친구라는, 가이사의 친구라는 그런 직함까지 얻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한 몇 달 전에 이 세자루스라는 사람이 권력 싸움에서 밀려서 숙청을 당하고 말아요. 왜 흔히 그렇잖아요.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권력 주변에 서로 막 암투가 벌어지면서 막 싸우잖아요. 거기서 밀려난 거예요. 죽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정치적으로 숙청을 당하면 그와 가까운 정치인들도 동일한 피해를 받고 손해를 보게 마련이죠. 그러니까 빌라도는 지금 먼 동방에 총독으로 와 있지만 불안불안한 거예요. 이런 와중에 정치적으로, 정치범으로 기소된 자를 무죄방면해주고 또 그것 때문에 민란까지 일어난다면 자칫 그의 정치 생명은 끝나버리고 마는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의 무죄를 주장하는 것이 자기에게 실질적 이득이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예수를 넘겨준 것입니다. 자기 이득을 위한 결정, 이게 빌라도의 결정이었던 거예요. 자기 이득을 위해 예수를 넘겨주는 것, 그건 오늘날에도 우리 크고 작은 일들로 우리 가운데 많은 것 아닙니까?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예수를 넘겨주고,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우리 정치인들 보십시오. 예, 부활절 되면 교회로, <laughs> 뭐 성탄일 되면 사찰로, 뭐 하면 어디로, 그냥 표를 쫓아서 어디든 가는 거예요. 여기선 기도하고 저기선 뭐 하고. 잠깐의 쾌락을 위해서 믿음을 넘겨주고 예수님을 넘겨주고. 빌라도가 예수님이 싫어서 넘겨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것을 좀 주목해야 돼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누군가? 성경에 보면은 딱 두 부류예요. 예수님을 싫어한 사람들, 대제사장 이런 사람들, 예수 싫었던 거예요. 또 하나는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사람이었어요. 빌라도 같은 사람들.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이 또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죽게 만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수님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 싫으셔요? <laughs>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우리 빌라도처럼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예수님을 이렇게 넘겨주고 마는, 그러면서 막 자기 위로하죠. 주님, 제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제 마음 잘 아시죠? 예수님을 싫어해서 넘겨준 것이 아니고 예수님보다 본인의 정치적 이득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넘겨줬던 거예요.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순간순간 내 삶의 우선순위를 차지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돌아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빌라도는 비겁했고 빌라도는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겁함과 이기성을 교묘히 감추기 위해서 빌라도가 한 행동을 취합니다. 무엇인가요? 이십사 절 다시 보실까요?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는 거예요. 손을 씻는 거예요. 나는 무죄하니 너희는 당하라. 너희가 당하라. 본인은 무죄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죄한가요? 아니에요. 그는 총독으로서의 자기 자리를 온전히 지키지 못했고 비겁했고 이런 모든 상황에서 자기의 이득이 줄어든 것을 판단하고 예수님을 넘겨줬던 거예요. 그러면서도 손을 씻으면서 유대인들에게 핑계를 돌리는 거예요. 손을 씻는다는 건 뭔가요? 이렇게 손을 씻는 것도 씻는 것이지만 결국 다른 사람에게 핑계를 돌리는 거예요. 남 탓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이렇게 남 탓할 때가 얼마나 많나요? 남 탓하고 부모 탓하고 세상 탓하고, 아니면 세상이 이렇지 뭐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뭐 다수 뒤에 숨고 사회 통념 뒤에 숨고 인간인지라 인간인지라 죄성 뒤에 숨고, 이런 자기 합리화의 손 씻기, 손을 씻어가며 자기 합리화하라는 우리의 나약한 모습들이 있는 것은 아닌가. 물에 손을 씻어서 될 일이 아니죠. 아이러니하게도 빌라도의 이런 비겁함과 이런 이기성은 그가 지금 죽도록 넘겨준 그 예수님의 피로서만 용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비겁함과 이기성을 감출 것이 아니고 손을 씻어 남 탓할 것이 아니고 주님의 십자가 보혈 앞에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고난주간과 부활절은 그래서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드리고 십자가의 무한한 용서와 십자가의 무한한 능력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고 새롭게 출발해 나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고난주간을 가장 은혜롭고 뜻깊게 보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여전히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빌라도적 자아, 이 빌라도적 자아의 행태를 적발하고 우린 회개해야겠습니다. 알고도 행치 않은 것, 알고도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 과감하게 내려놓고 다시 한번 주님을 따르기를 다짐합시다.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위에 놓았던, 부지불식간에 내가 더 중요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 그저 탓하고 그저 죄성 탓하면서 합리화하면서 손을 씻었던 이런 합리화의 손 씻기도 이젠 중단합시다. 우리 안에 여전한 빌라도를 몰아내고 예수님께서 고난을 알고도 십자가를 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고난과 시련에도 뚜벅뚜벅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겠습니다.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새롭게 도약되는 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고난주간을 맞아 우리 안에 여전한 빌라도적 자아를 바라봅니다. 주여, 긍휼히 여기시며 알고도 행치 않는 나태함을 용서하시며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우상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격과 삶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